5월 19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10장 18절에서 32절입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없어지지 않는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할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이 영원한 기초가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에 보니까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회오리 바람이 불면, 즉 토네이도 같은 큰 바람이 지나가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이 바람은 어떤 바람일까요? 예, 죽음이라는 회오리 바람입니다.
죽음의 회오리 바람이 불어닥칠 때에 악인인지 의인인지 판가름이 나는 것입니다. 악인은 그 바람에 휙 날아가 버리지만 의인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비슷한 말씀이 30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의인은 영영이 이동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여기서 땅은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의인은 그 땅에 영영이 영원히 거하지만 악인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 땅에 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예수 믿는 자에게 반드시 천국이 영원한 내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영원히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나름대로 뿌리를 깊이 내리고 끄떡없는 안전한 삶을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뿌리 깊은 나무인들 이 바람 저 바람 세상에서 만나는 이런 바람에는 다 뽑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깊숙이 뿌리를 박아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바람이 불면 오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시작될 때에 연초에는 다들 결심을 합니다. 올해는 성경 일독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인니어도 공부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다 계획을 세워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예, 결심이 오래 가지를 못하고 다 포기해 버리고 맙니다. 1년도 유지 못하는 것이 우리 자신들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요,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시험에 들기도 하지만 우리가 교회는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의 결심이, 이 결단이 뛰어나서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서 기인되어서 나온 결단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도록 붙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믿기로 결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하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구원받아서 그리고 반드시 천국까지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어떤 비바람이 불고 태양이 불고 어떤 회오리 바람이 불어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구원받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편도 똑같죠. 복 있는 사람은 그러면서 나오다가 나중에 그 복 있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항상 푸르고 열매 맺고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악인은 어떻다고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말씀하십니다. 쓸모없는 겨처럼 사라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죽음이라는 순간을 맞이할 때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의인은 건강하게 하십니다. 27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장수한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예수를 믿으면 일단 마음이 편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마음이 불편하신가요? 예수 믿고는 다들 마음이 편합니다. 왜요? 단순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우리는 단순하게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인도하신다. 우리에게 필요할 때 지혜도 주시고 아이디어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단순하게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최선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뭐 미리 앞당겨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복잡하게 생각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를 믿으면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하면 스트레스 받을 일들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성경이 가르쳐 주는 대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높이고 살면 거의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일러주시는 대로 살고 내일 일은 또 내일에 맡기고 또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스트레스도 없으니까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32절에 보면요, 또 건강해지는 비결이 나옵니다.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의인들은요, 저 사람이 뭘 해주면 무슨 말을 하면 기쁠까 하는 것을 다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배운 대로 칭찬과 격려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악인들, 세상 사람들은 댓글에다가 악플을 달고 악한 말들을 답니다. 여러분, 악한 말을 다는 것과 칭찬과 격려를 하는 것과 어느 것이 더 건강해질까요? 여러분의 대화 속에 항상 칭찬과 격려가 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신이 건강해지고 또 육체가 건강해지고 영적으로도 건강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의인과 악인 중에서 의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기초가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걱정, 염려, 스트레스는 다 기도로 털어버리게 하시고 기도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